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요즘 야외에서 자전거 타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이 산속에서 속도감을 만끽할 수 있는 산악자전거 파크가 원주에 문을 열었습니다. 조성식 기자입니다.
해발 천구십오 미터 치악산 국립공원 자락, 굽이굽이 산길을 따라 자전거가 내달리기 시작합니다. 하늘을 향해 쭉쭉 뻗은 나무 사이를 뚫고 가파른 내리막길을 질주합니다. 시속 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아찔한 속도, 경사진 언덕을 훌쩍 뛰어오르면 온몸에 짜릿함이 느껴집니다.
드랍식으로 단차를 떨어질 때, 그럴 때 이제 짜릿한 쾌감도 느끼고 조금 실력을 요하면서도 스릴을 즐길 수 있는.
자연 속에서 속도감과 스릴을 즐길 수 있는 산악 자전거 파크가 강원도 원주에 문을 열었습니다. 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 내리막길을 질주하는 다운힐 코스를 비롯해 크로스컨트리와 장애물 등 총연장 사십사 점 이 킬로미터의 코스를 만들었습니다. 국가대표 선발전은 물론 국제대회까지 치를 수 있는 엘리트 코스도 포함됐습니다. 산길을 최대한 살려 자연훼손을 줄였고 추락 방지막 같은 안전시설도 설치했습니다. 인근 폐교를 활용한 관리사무소와 정비시설을 갖췄으며 초보자를 위한 산악자전거 교육도 실시할 방침입니다.
토질이 좀 더 돌이 없고 좀 더 라이딩하기 편한 지금 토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또 올라가는 셔틀 시간이 좀 짧아서 좀 더 많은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
원주시는 다음 달엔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를 개최하는 등 산악자전거 파크를 산림 레포츠 시설의 메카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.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.